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사 시절에 받았던 급여 명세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하사의 월급 공개 뭐 그런 거죠. 일단 보여드릴 명세서는 하사 5호봉 기준이고요. 군생활은 제가 현역 부사관이었기 때문에 4년 차입니다. 하사 4년 차의 월급을 보여드릴 거예요. 아마 보시는 분들은 의견이 나뉘겠지만 제 개인적인 어떤 예측을 하자면은 생각보다는 좀 많이 받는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제가 최전방에서 복무를 했기 때문에 퇴근을 못했습니다. 퇴근을 못했기 때문에 초과 수당을 좀 많이 받았어요. 다른 부대 간부들에 비해서. 제가 이전에 그 부사관 월급이 생각처럼 그렇게 엄청 적진 않다, 이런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게 조금 이제 댓글 반응이 그렇게 이렇게 또 이렇게 좀 서운하더라고요. 제가 말로만 하니까 못 믿겠다, 그렇게 받을 수가 없다 하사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약간 인증 영상이 될 수도 있겠네요. 서두가 길었는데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보여드리는 급여 명세서는 2020년을 기준으로 한 겁니다. 2020년 6월의 급여 명세서입니다. 이때는 아직 하사 4호봉이네요. 5호봉인 줄 알았는데. 아무튼 봉급이 174만 6천원이네요. 그리고 뭐 짜잘한 거 이것저것 합쳐가지고 급여는 213만 3,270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공제된 금액이 좀 크죠. 113만 1,890원을 공제받아가지고 제가 받은 실수령액은 100만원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야, 생각보다 많을 거라며 이 새끼야. 100만원이 뭐가 많아, 뒤지고 싶냐? 아주 그냥 처맞으려고 환장을 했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공제계에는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은 군인 공제회 80만원이라는 게 있죠. 이 군인 공제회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군인들을 위한 적금 같은 겁니다. 본인의 의지로 액수도 정하고, 그리고 군인 공제를 할지 말지도 본인의 자유예요. 말 그대로 적금입니다. 우리가 적금을 들 때 누가 협박해서 드는 거 아니잖아요. 목돈 모으려고 드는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군인 공제회도. 그 누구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거 하라고. 즉, 이 군인공제 80만원은 실수령액에 포함을 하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간부를 해보신 분이면 그냥 당연히 인정하실 거예요. 무조건입니다. 이거 80만원을 왜 넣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라고 이 군인공제를 인정 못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건 제가 그냥 무시하겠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포함하는 게 맞습니다. 실수령액에. 이거 그냥 내 돈이에요. 내 돈. 이거는. 나머지 공제되는 금액은 내 돈이 아니에요. 그냥 강제적으로 나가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당연히 빼야 되고 군인공제에는 포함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더하면은 180만원이죠. 저는 2020년 6월에 180만원을 받았네요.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180만원도 많은 거 아니잖아 이 새끼야. 아 진짜, 아 진짜 계열받네. 아 씨, 180만원이 뭐가 많아 이 새끼야. 씨. 아 진짜 씨. 이렇게 또 역정을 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한 가지 함정이 더 있습니다. 군인은 한 달에 돈이 두 번 들어옵니다. 10일에, 아 죄송합니다.
10일에 전반적인 급여가 들어오고 25일에 이제 못다한 잔바리 수당들이 들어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앞서 말한 GOP의 강점이 드러납니다. GOP는 잔바리여야 되는 25일 초과 수당이 맥시멈으로 찍힙니다. 저 같은 경우는 50만원을 조금 넘게 받았어요. 근데 그냥 버림해서 50만원이라 하겠습니다. 근데 이 25일 급여 명세서는 남아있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뭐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GOP의 경우 무조건 들어오는 돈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50만원까지 더하면은 2020년 6월에는 총 230만원 가량을 받았네요. GOP는 뭐 당직 근무비 그런 것도 없습니다. 왜냐면 당직을 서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직 같은 거 안 해도 그냥 맨날 맨날 부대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거는 증거가 남아있질 않아요. 급여 명세서 파일은 10일에 들어오는 월급 그거밖에 없고 25일에 초과 수당이 나온 급여 명세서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안타깝지만 25일에 50만 원을 받았다는 거는 제가 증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남아있질 않기 때문에. 아무튼 지금 180만 원에 25일에 50만 원을 추가하면 230만 원 정도 되죠. 만약에 그 25일을 제가 못 보여드렸다 해서 이 새끼 구라치네, 25일 왜 못 보여줘, 안 보여주면 안 믿어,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그러면은 그냥 안 믿으셔도 됩니다. 왜냐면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25일 증거는 남아있지가 않아요. 50만 원 받은 건. 계속 보겠습니다. 하나 더 볼게요. 7월 달입니다. 방금 6월 달 봤죠? 이번엔 7월입니다. 177만 5호봉이 됐네요. 봉급이 조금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뭐 볼 필요 없죠? 똑같죠? 뭐 거의 비슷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군인공제 80만원은 실수령액에 더하겠습니다. 그러면 180만원 정도 받았죠? 7월에는. 그러면은 25일에 또 마찬가지로 50만원이 들어오니까 7월에도 230만원 정도 받았네요. 그럼 8월도 보겠습니다. 똑같죠? 180만원, 25일에 50만원 들어오면 230만원. 9월도 보겠습니다. 9월은 이거는 제가 소급 급여라 해가지고 60만원이 뭔가 더 들어왔죠. 근데 이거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기억이 안 나요, 뭔지. 기억이 이게 왜 이렇게 60만원이 추가됐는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이 9월 달에 제가 기분이 굉장히 좋았을 거는 좀 예상이 되네요. 아주 달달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160만원에 군인공제 80은 마찬가지죠. 더하면 240, 25일에 50만원. 그러면 9월 달에는 290만원 정도 받았네요. 10월 달도 보겠습니다. 110만원, 군인공제 80만원, 그러면 190만원, 25일에 50만원, 240만원 정도 받았네요. 10월엔 240, 11월 마찬가지죠. 240, 12월 마찬가지죠. 240. 초과수당을 아예 빼더라도 거의 달에 200씩 찍히고 있죠. 그러면 통상 한 220에서 240 정도 받았는데, 여기에 이제 제가 정근수당이라든지, 정근수당 한 30만원 정도 나왔는데, 아니면은 떡값이라든지 성과상여금이라든지 이런 거는 아예 포함을 안 시켰죠. 그러면은 떡값이 1년에 두 번 들어와요. 추석에 한 번, 설날에 한 번. 성과상여금은 1년에 한 번 들어오고요. 떡값은 제가 하사 기준으로 한 100만원 조금 넘게 받았습니다. 그럼 두 번 받으니까 200만원이죠. 그리고 성과상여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성과에 따라 주는 돈이 조금 다르긴 한데 어지간하면 떡값보다 많이 줍니다. 어지간하면. 근데 그냥 떡값만큼 준다고 하겠습니다. 100만원 받았다 하겠습니다. 100만원보다 무조건 많이 받습니다. 웬만하면은. 근데 그냥 100만원이라 치겠습니다. 그러면 100, 100, 100 하면 300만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앞서 말한 월에 250 정도 받았다는 게 뭐 전혀 과장된 게 아니라는 게 증명이 된 거죠. 근데 25일 수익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것 때문에 만약에 제 말을 못 믿겠다고 하시면은 그 뭐 솔직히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제가 거짓말 한 게 아니라는 걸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댓글로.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게 뭐가 많은 거냐. 집도 못 가고 4년이나 했는데 세전으로 3600 받으면 그게 많은 거냐. 월 250, 그렇게 고생하고 월 250 받는 게 많은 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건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어찌됐든 그거는 영상 속에서 저의 말 자체는 믿어준다는 얘기잖아요. 나 250 받는다 라고 얘기했을 때, 아, 너 250 받냐? 그건 알겠는데 그거 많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의견을 내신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런 건 괜찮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상관없는데 이제 어떤 분이 계시냐면 좆까는 소리 하지 마. 250은 무슨 짓을 해도 절대로 못 벌어. 250을 하사다리가 어떻게 월에 250을 벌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절대 못 벌어. 무슨 짓을 해도 못 벌어. 구라치지 마, 이 사기꾼 새끼야. 이렇게 굉장히 역정을 내는 분들이 계세요. 왜 그렇게 화를 내는 건지 제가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런 분들은 본인의 의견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 말 자체를 아예 의심하는 거잖아요. 250은 절대로 벌 수 없다, 하사가. 그분들을 위해 제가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 근데 좀 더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어떤 하사의 월급 컨텐츠가 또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찍는 게 뭐 주 원인이긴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일단 제 월급은 이 정도로 했으면은 인증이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누군가에겐 적은 돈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도 뭐 대단히 많은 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한 달에 이 정도 집도 못 가고 그 댓글로 말씀하신 것처럼 집도 못 가고 한 달에 이렇게 벌면 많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냥 군인이, 부사관이 거지 새끼들 아니다 이겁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거지 새끼들 아니고 그렇게 못 배워먹은 미개한 인간들이 아니다. 왜냐면은 굉장히 조금 강한 워딩으로 부사관을 비난하는 댓글이 많아요. 저는 그거에 조금 반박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도 이 정도는 번다 이런 겁니다. 무슨 하루 벌어 하루 겨우 연명하는 그런 이미지인데 그건 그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먹고는 산다. 그러니까 그렇게 무지성으로 조금 뭐 부사관들은 멍청하고 부사관들은 그지 새끼들이고 그런 의견에 저는 조금 반대를 하고 그런 의미로 찍었던 겁니다. 그 영상을. 근데 이제 못 믿는다고 하시니까 제가 급여 명세서를 들고 와서 어떻게 한번 인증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